레몬입니다. 예? 레몬 맛.
나는 얘 말고 생각 한 마리 좋아해.
아, 한 개. 어디 있어? 여기 한 개. 오렌지 100%.
아, 예, 예.
오.
아, 오렌지 확실히 좋네요.
오렌지 100%.
오렌지 좋다, 오렌지. 렌즈.
아, 무겁기만 무겁고 죽겠습니다.
그 렌즈 하나가 남은 유성형이고, 피가 땀입니다, 제가. 그리고, 손 때문에 렌즈입니다.
예.
이하나.
아, 교수님 오늘 직접 또 애국가 부르시는 것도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늦게 도착해가지고 못 찍은. 여기 애들 지나가는데 한번 불러주십시오. <laughs>
우리 삼성 아들 뭐 해체, 축구 해체, 소리도 못하고 한 300명, 40명 하면 경찰
예.
아니요, 하시면 안 돼요.
안 돼.
20명은 넘어.
그러면 아니 그런데 경찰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30명 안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앞에 계시는 분이 태극기, 애국가 4절까지 완창, 예, 부르기 선구자입니다. 예, 애국가는 1절부터 4절까지 무조건 불러야 된다. 그 당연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당연한 이야기를 실질적으로 어떤 정당 행사라든가 또 정부 행사라든가 공공기관 행사에서 1절만 생략하고 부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시간 관계상, 그러면 시간 관계상 그러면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밥도 먹지 말고
넣어주면은 그 다음에는
뭐 아무것도 모든 걸 다 생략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 쪽으로 저는 들리는데, 이제는 앞으로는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부르는데 무슨 시간 관계상 이러는 미친놈들 있으면은 다 전부 다 연단에서 다 내려오라고 해야 됩니다. 애국가는 무조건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여러분. 1절부터 4절까지 완창을 하는 데 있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운동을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꼭 부르기 운동 하고 계시는 대구의 우리 임익선, 예, 임익선 교수님이십니다. 예, 바리톤, 예, 바리톤 임익선 교수님, 예, 노래도 참 성악가답게 애국가도 정말 애국심이 우러나오는 그런 애국가를 1절부터 4절까지 대구 집회라든가 여러, 여러 집회에서 불러주고 계십니다.
교수님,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부르는데 부르시면 가면은 no guarantee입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예, no guarantee입니다. No guarantee. <laughs>
노개런티는 뭐 돈 줄 때는 받고 하는 건데, 저 인터뷰 한번
예. 지금 하세요, 지금. 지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냥 지금 마이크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요. 예.
그냥 말하면 들려요.
예, 예, 다 들립니다.
아, 예.
예.
애국가 1절에서 4절까지 다 하는데 반주가 있는 경우에 5분 20초가 걸립니다.
조금 더 뒤로. 예, 예, 예.
아, 5분 20초가 걸립니다. 그 5분 20초가 시간 할애가 안 돼서 시간 관계상 1절만 하겠다는 사람들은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애국가는 엄연히 4절까지 있는 노래입니다. 그 한 구절 한 구절이 어느 한 구절도 의미가 없는 구절이 없고 의미가 없는 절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애국가는 4절까지 불러야 합니다. 특히 국가의 중요한 기관에서 행사하는 데 있어서 시간 관계상 애국가는 1절만 하겠습니다 해놓고 거기 참석한 사람들 소개하는데 길면 20분 30분 소개하고 때로는 그 사람들 인사 다 듣는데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는 반복된 인사를 듣는데 1시간 이상 소비하는 이런 형태의 집회는 없어져야 합니다. 그 시간에 그 행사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자기 목소리를 당당하게 낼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애국가인데 그걸 누가 1절만 해서 그 시간마저 까먹는단 말입니까? 내가 그 자리에 참석했다 한다는 확실한 그 참여의식과 참여도, 그리고 거기에 집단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을 박탈하는 정말 못났지만 겉으로만 잘난 척하는 인간들의 속임수에 속지 마십시오. 자기 목소리 분명히 내시고 자기 목소리로 노래하시고 특히 나라를 노래하는데 주저하지 마십시오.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드렸습니다. 저는 애국가 전도사 임익선입니다.
No guarantee입니다. 어디든 애국 현장에 불러주시면은 시간이 맞아.
노게리트 아닙니다.
<laughs>
돈 주면 다 받습니다. 그러나 필요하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장소라면 또 그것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 해드립니다. 그러나 저는 직업이 가수인데, 예, 여러분들 예를 들어 삼성전자 가서 텔레비 한 대 그냥 주십시오 소리 안 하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나 또 하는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은 약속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애국가 가수, 예. 임익선, 바리톤 임익선 교수님이셨습니다. 전국에서 태극기 집회, 애국 집회가 열리는 현장이 있다면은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부르기 전도사 바리톤 임익선 교수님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제가 보증합니다. 애국 현장에 어디든 시간이 허락하신다면 가시는 분입니다.
나중에 뵐게요. 또 뵐게요.
네, 예, 예. <laughs>
오늘 치마를 하나 맞춰야지.
우리 저 시청자님들께도
예, 제가 오늘 마침 예쁜 드레스를 맞춰 입고 왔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이야, 진짜 진짜 최고다. 이야, 네.
또 뵐게요.
예. 그거 막 돌리세요, 그 인사하는 거. 이야, 이야, 대단하네.
자, 유머 감각도 뛰어난 우리 임익선 교수님. 또 우리 임익선 교수님은 술자리 매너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가끔 회식 자리에서 어느 정도 이제 알코올 농도가 좀 높아지시면은 즉석에서 공연장에서나 들을 수 있는 이 국내 최정상급 바리톤으로서 정말 가곡 뭐 이런 정말 그런 노래를 공짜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